네, 안녕하세요. KAFLA TV 시청자 여러분, 제 이름은 제임스 아니가 오늘은 시월 십이일 아, 저녁 다섯 시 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바탕 어떠세요? 새로 생겼습니다. 네. 이제 KAFLA 티비가 이제 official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피터 이사님이랑 제프리 리 사무국장님이 이 이쁜 백그라운드를 달아주셨는데 댓글창에다가 여러분 어떠신지 한번 opinion을 좀 올려주세요. 오케이. 오늘 영상은 제가 두 가지를 말씀, 두 가지 업데이트를 드릴 건데, 어, 업데이, 예, 업데이트예요. 오케이. 첫 번째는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몇 주 동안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몇 주 동안 그 카드가 갑자기, 어, 작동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밸런스는 분명히 있고 돈은 들어있는데, 어, 카드를 쓰러 갔던데 뭐 decline이 됐던지 뭐, 오케이. 그래서 돈이 없으면은 당연히 카드가 안 되시겠죠. 근데 밸런스가 있으신데 돈이 안 되시는 분, 돈이 안 나, 카드가 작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카드에서, 카드가 freeze가 돼서 그래요. 근데 아, 예전에 여기 처음에 실업수당 신청하셨을 때 무슨, 아, 신분 확인 문제가 있었던가, 아, 여러 가지 이제 identity verification 문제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디디에서 지금 지난주에 리세트를 이 주 동안 하면서 아, 이 사기에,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되게 예민하게, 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예전에 그런, 어, 신분 문제가 있으셨으면 아무 말도 없이 여러분의 카드나 account를 정지를 시켰을 경우가 되게 높, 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되신 것 같으시면은, 오케이. 그래서 카드가 안 되거나, 두 번째는, 아, CERTIFY를 이 주치를 뭐 오늘이 시월 십이일이니까 아, 십일, 그러니까 어저께 CERTIFY 하신 분들, 아니면 지난주 시월 사일 날 CERTIFY 하셨는데 pending이 이틀 넘게 아직 안 없어지고 paid가 안 되시는 분들은 분명히 account가, 그러니까 여태까지 돈을 잘 나오시다가 갑자기, 아, CERTIFy를 하셨는데 안 나오면 분명히 freeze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디디에다가 반드시 전화를 하셔가지고 upload document라는 거를, 어, 신청을 하셔야 돼요. upload document에 대해서 제가 지난 한 삼 주 동안 영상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예전에는 아, 신분을 확인하려면 우리가 이제 메일로 란초 코르도바라는 저 Northern 캘리포니아에 있는 도시에다 뭐 팩스도 보내고 메일도 보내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저희가 인터넷을 통해서 upload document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분증을 곧바로 인터넷에다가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생겨서 그거를 한 이 주 전, 이 주 전서부터 사용을 하라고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이디디에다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하시냐?
edd 전화를 하셔야 돼요. 팔삼삼 구칠팔 이오일일. 요거는 claim specialist가 꼭 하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tier 원 아, 이 애들도 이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팔삼삼 구칠팔 이오일일에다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카드가 정지가 됐거나 pending이 너무 오랫동안 떠 있으면 뭐 첫 번째 example은 my uh, my status is my payment status is pending for one week, two weeks. Um, I have to upload my documents on U I Online. Can you please allow me or can you allow the upload document feature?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럼 걔네들이 시스, 컴퓨터 시스템으로 뚝 뭐 누르면 십오 분 안으로 여러분 U I Online account에 upload document라는 게 생길 겁니다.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오케이? So 어, 여기 지금 upload document 중간에 파란 버튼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시키는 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신분증, driver's license, 아, 제일 좋은 게 driver's license, 아, 영주권 카드, 영주권자이시면 영주권 카드, 시민권이시면 시민권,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그러니까 driver's license, 영주권 아니면 시민권, 세 번째는 세금 보고, 거기 document를 다섯 가지를 올릴 수가 있어요. picture 아이디 하나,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개를 더 올릴 수가 있어서 총 다섯 개를 올리실 수가 있는데 세 개 정도만 올리시면 돼요. 아, minimum 두 개예요. driver's license, 그 다음에 passport 아니면 뭐 이거. 만약에 영주권이나 passport가 없으시면 캘리포니아 아이디하고 아, 저기 세금 보고로 올리시고 그 다음에 아, one, two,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세 개는 optional인데 거기 만약에 뭐 utility bill 본인 이름 적혀 있는 거, 주소 적혀 있는 거 이런 거 있으시면 거기다 올리시고 전자 사인 하시고 finish 누르시면 그 submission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빨리 해결되신 분이 어디 갔어? 제일 빨리 해결되신 분이 어, 십팔 일 안으로 됐는데 제 생각에는 적어도 삼 주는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 신분이 확인이 되면서 어, 문자가 올, 수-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전화기로 Your 아이디 has been, your identification has been verified. 뭐 check your U I Online account. 그런 문자를 받으시고 난 후에 유아이 Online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의 신분이 확인이 되면서 account가 자동적으로 이제 풀릴 겁니다. 오케이. Alright. Uh, let's see. So 요거 없애고. 오케이. So uh, 첫 번째 업데이트는 그거 그 frozen 카드나 아, pending이 너무 오래 뜬다 에 대한 업데이트고 두 번째는 지금 아, 여러분이 그 실업수당을 받으시다가 아, 그 밸런스가 소진이 돼가지고 extension을 받으셔야 되는데 extension이 지금 자동으로 안 나오고 있다고 많은 편지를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메일도 받으시고 우리 카톡방에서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를 이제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자면 아, 지금 유아이, 유아이를 받으셨는데 밸런스를 이십육 주를 받으셨다. 예를 들어서 어, maximum 주정부 benefit 사백오십 불 받으신 분들은 아마 claim balance가 만 천칠백 불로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 그죠? 어, 뭐 어쨌든 만 얼마를 받으셨을 거예요. 아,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일한 기간이나 뭐 이렇게 일한 기간이 짧아서 이십육 주가 아닌 십삼 주 아, UI 그 저기 기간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십삼 주 받으셨어요. 그 다음에 그게 끝나서 소진이 되고 배- 제로가 돼서 여러분은 피유씨로 받으셨어요. Pandemic Emergency Unemployment Compensation으로 extension 십삼 주를 받으셔가지고 잘 받다가 이십육 주가 다 됐어요. 저희 팬데믹이 지금 벌써 칠 개월째인데 이십육 주면은 지금 육 개월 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육 주를 다 받으셨는데 피유씨도 또 밸런스가 제로가 됐어요. 여러분은 거의 다 아, Fed Ed에 대한 extension이 해당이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이제 편지를 많이 받으시고 계시는데 Notice of Determination for Federal Ed Extension이라는 편지를 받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그 카피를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아, 못 보여드리는데 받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 You are not eligible for Fed Ed extension because your weekly benefit is not forty times the gross total wages amount, 뭐 이런 설명이 있을 거예요. Notice of Fed Ed extension 어쩌고 저쩌고 you are not eligible. 너는 이제 해당이 안 된다. 아, 그리고 해당이 안 되는 이유가 써 있을 텐데 지금 이디디를 보시면 EDD Federal Ed 그 extension 페이지에 대한 걸 보시면 아, Fed Ed가 해당이 안 되시면 여러분을 위해서 이디디에서 PUA 클레임을 자동으로 열어드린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한 달이 지나시고 한 달이 지나시거나 이 주가 지나, 지나셨는데 PUA 클레임이 안 열리시는 분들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요거를 좀 조사를 해봐가지고 EDD 연락을 했더니 어, 이상하네. Fed Ed가 해당이 안 돼도 이디디에서 당연히 자동으로 PUA 클레임을 열어줬어야 되는데 왜 안 열리지? 그, 그 사람들의 케이스를 다 나한테 넘겨라. 주정부 하원 의원 사무실에서 저한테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제가 문의하고 난 후에. 그래서 아, 제가 그 여러분한테 그 정보를 어떻게 받냐? 아, 이거는 이제 캘리포니아만 해당이 됩니다. 따, 타주에 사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그 주 하원 의원 사무실이 아, 여러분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고, 왜냐면 그쪽에는 connection이 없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에 사, 아, 엘에이에 사시는 분들은 아, 이거를 LA, 그래 엘에이도 아니고 뭐 오렌지 카운티까지는 제가 이렇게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도와달라고 카톡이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silence 좀 해놓을게요. 오케이. So 여러분은 저하고 연락이 어떻게 되는 방법이 있냐면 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지금 실업수당에 대한 단톡 카톡방을 만들어 놨어요. 거기 들어오셔서 저한테 개인톡을 보내셔서 여러분의 이름, social 번호, 이메일 주소 그거 세 개만 피- 필요해요. 그거만 주시면 제가 지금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everyday 제가 그 사무실에다 보낼 거예요. 이 클레임들 한번 봐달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extension이 다 PUC extension이 끝나셔가지고 Fed Ed나 그 PUA 클레임이 자동으로 안 열려가지고 그냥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마냥 기다리시지 마시고 이디디에다 전화해가지고 문의를 하시면 아, 당신은 claim specialist랑 당연히 연결이 돼가지고 이거를 아, 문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claim specialist랑 연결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그러니까 차라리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개인톡을 보내시고 저한테 여러분의 개인정보 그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리스트에다 올려서 매일마다 지금 앞으로 이게 해결, 해결될 때까지 이메일을 보낼 아, 예정입니다. 오케이? 아, 카톡방 링크는 제가 매번마다 얘기하지만 description에다가 밑에 지금 전화기로 만약에 보고 계시면 맨 오른쪽에 어, 영상 밑에 조그만 화살표 같은 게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새로 창이 열리면서 뭐 이렇게 글씨 제가 쓰고 싶은 게 떠요. 거기 보시면 아 뭐 그룹 단톡 카톡방이라고 쓰고 그 밑에 링크를 넣을 겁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어, 많은 다른 분들 지금 edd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대화도 나누시고 어, 질문 있으시면 그분들한테 이제 어, 물어보시면 우리 방에 저도 있고 또 우리 부반장 <laughs> 부방장님도 계시고 또 다른 분들 지금 고생을 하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저보다 많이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이제 아, 여러분의 문제 말씀하시고 질문을 하시면 방에서도 다른 분들이 여러분한테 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링크 밑에다가 달아드릴 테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어, extension 기다리시는데 자동으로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 꼭 해주시고 시간 나시면 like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